길드보스가 리뉴얼이 되고 첫 번째 주에는 참가 인원이 저희가 셋밖에 안 나와서 팔십오 레벨 보스까지만 잡았었고요. 둘째 주였던 지난주에 드디어 구십 보스를 잡았습니다. 백 레벨 보스를 잡아보고 싶었는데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겠더라고요. 이 부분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길드 보스를 잡으면 공유해달라는 분들도 계셨고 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렇게 기록을 좀 남겨봤습니다. 보스한테 맞는 게 혹시 너무 아프다라고 하시면은 탱커는 전방을 해주시고 그리고 주먹이 옆에서 돕는 형태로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에는 참여하는 길드원의 수가 좀 더 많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길드 같은 경우에는 보스를 담당하는 전방을 한 명을 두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부하들을 잡는 쪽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부하들을 잡다가 전멸을 하는 경우도 꽤 발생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보스를 담당하는 탱커에게 부하가 붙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고요. 그러면은 그 탱커가 죽으면서 보스가 리셋이 되는 경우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는 살아난 사람들이 일단 달려가서 쫄 잡던 부하를 잡던 사람들이 달려가서 보스를 살짝 때리고 오는 방식으로 리셋을 좀 막아줬고요. 어, 보스 담당하는 탱커분께서 다이아 부활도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잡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전체적으로는 이 패턴을 반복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짐작하고 계신 것처럼 일단은 부하들을 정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보스는 기본이고요. 부하를 잡는 게 최우선으로 들어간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저희 길드원분 중에서는 이게 본체는 부하가 아닌가, 보스보다 부하가 더 세다 라는 그런 말이 있었을 정도입니다. 이 부하들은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때리면 일씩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는 부하랑 풀 데미지가 들어가는 전령으로 나눠지는 거고요. 여기에서 일씩 고정 데미지 들어간 녀석들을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서 폭풍의 인도자가 있으면 좋습니다. 이제 폭풍의 인도자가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블러드시커처럼 고정딜을 가지고 있는 직업이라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일단 쫄이 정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부하들이, 이것 때문에 저도 폭풍의 인도자를 만들었고요. 보스의 피가 처음에 오 퍼센트 정도 빠지면, 그러니까 조금 빠지면은 그러면 첫 번째 부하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나오고요. 그리고 보스를 잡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하면 나중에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래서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쪽으로 하는 게 좋고요. 당연히 이때 고정 데미지를 주는 아이들부터 빠르게 정리를 해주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인도자가 있을 경우에는 인도자 저희는 세 명이 갔거든요. 인도자 스킬을 써주면 그러면은 그게 광역으로 데미지를 주면서 부하들의 어그를 다 먹어요. 그래서 탱커분께는 이 부하들이 가지 않는다라는 그런 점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고정 데미지를 주는 아이들을 잡아주고 나면 그 다음에 풀 데미지가 들어간 애들을 잡아줘야 됩니다. 이게 부하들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처리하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라고 하면 이게 맞으면 정말 너무너무 아픕니다. 너무너무 아프고요. 물론 이제 처음에 한두 대는 괜찮거든요. 한두 대 정도는 괜찮은데 얘들이 때릴 때마다 디버프를 줘요. 그래서 십 중첩까지 쌓이는 그 피해 증가되는 디버프를 받거든요. 이게 쌓이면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아픕니다. 못 버텨요. 못 버티는데 여기에서 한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보면 그 부하들을 상대로 할 때 전투방패를 선택하시면은 그나마 덜 아픕니다. 제가 본 직업이 검방이잖아요. 처음에는 검방으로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방패니까 제가 그래도 다른 직업들보다는 몸이 좀 세니까 튼튼하니까 탱커의 역할을 좀 하는데 와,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그러다가 혹시나 해서 전방으로 바꾸고 들어갔더니 체감상 이거는 비교가 안 됩니다. 어마어마한 차이를 체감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몸은 전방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그렇게 해서 전방이 어느 정도 잡고 있는 동안 다른 길드원분들께서 프리 딜을 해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 부하들을 하나하나 잡아가는 쪽으로 하시면 좋겠고요. 총 세 마리 나오거든요. 한 마리씩 순서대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아, 이거 부하를 잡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뭐가 잘못됐나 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어, 정상인 겁니다. 그리고 타워를 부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던데 일단 저희는 타워는 그냥 무시하고 잡았습니다. 타워까지 부실 정도로 여유가 있지 못했어요. 오래 걸리면은 부하들이 한 번 더 나오는데 그럼 지옥이에요. 그리고 백 레벨 보스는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그 보스부터가 일단은 너무너무 아프고요. 거기에 따라서 부하들도 더 강해질 텐데 여기서도 오래 걸리면은 부하가 한 번 더 나오면 시간도 맞추기가 힘들 것 같고, 첫째 주에 할 때 백 레벨 보스를 좀 때려봤었는데 어, 이번에 할 때는 저희가 안타깝게도 주먹을 할 수 있는 분이 좀 안 계셨어요. 그래서 탱커가 일단은 보스한테서 버티는 것부터가 안 됐기 때문에 어, 포기해주고 다음번에 좀 더 인원이 모이고 준비가 더 되면 그러면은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죠. 보상. 이번에 세 마리 잡고요. 팔십, 팔십오, 구십 보스 잡고 찬란한 핵이 여섯 개가 나왔습니다. 와우. 대신에 영웅 방어구랑 장신구가 몇 개 나왔는데요. 어, 리뉴얼 전이랑 비교하게 되면은 이제 소모품 쪽으로는 수급이 굉장히 안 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높은 등급의 장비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희귀는 거의 안 나왔어요. 예전에는 잡으면 희귀 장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영웅 장비도 사실은 보는 게 쉽지가 않았지 않습니까? 뭐 한두 개 나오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이제는 영웅 방어구랑 장신구가 꽤 많이 나오더라. 그러면 이게 백 레벨 보스부터 잡게 되면은 전설 무기도 이제 나오는 그 안에 들어가니까 드랍률이 좀 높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의미 있는 보상을 원한다 라고 하면 네, 백 레벨 이상 보스를 잡고 전설 무기 로또를 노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모두 백 레벨 보스를 잡는 것을 목표로 화이팅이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